반갑습니다. 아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주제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볼 내용은 바로 바람의나라는 어떻게 솔플이 가능해지게 되었을까가 오늘의 주제인데요. 사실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 영상을 주로 올리다 보면은 정말 많이 이제 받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어찌됐든 간에 제가 현재는 이제 도적을 플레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옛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땠습니까? 뭐 전사, 도적, 뭐 이런 직업 같은 경우에는 꼭 도사가 함께 동행을 해야 기본적으로 사냥이 돌아갔었죠. 하지만 요즘 바람은 도사가 없이도 무난하게 솔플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주술사 같이 뭐 이제 마력을 소모해서 공격하는 직업 같은 경우에는 뭐 솔플이 가능했지만은 이제 전사나 도적같이 체력을 소모하는 비중이 큰 직업은 이제 솔플이 불가능했죠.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솔플이 가능해졌는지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솔플이 가능한 직업인 이제 주술사를 가지고 설명을 해볼 텐데, 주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력을 소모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마력을 소모해서 공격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솔플이 좀 이제 수월한 편이었습니다. 자, 일단 해파이를 쓰면은 요즘은 마력이 이제 풀로 소모가 안 되는데 옛날에 이제 마력이 이제 0이 되었죠. 그리고 공격 증강을 했을 때 막 이제 체력이 막 100 남으면서 이제 막 기원도 이제 막 쓰고 이렇게 했었는데, 어이구, 현자의 기원이 지금 현인인데도 현자의 기원을 쓰네요. 어이구, 요즘 바람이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 뭐 아무튼 이제 주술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힐 마법도 있고 이제 마력으로 주로 공격을 하는 포지션이 있다 보니까 솔플이 가능했는데, 전사와 도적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전사와 도적이 솔플이 힘들다고 평가받는 이유는 뭐 저렙 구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뭐 웅담을 먹으면서 뭐 체력을 이렇게 회복하면서 어떻게 버틸 수는 있겠지만은 이제 고레벨로 올라갈수록 맞는 데미지도 늘어나고, 내가 이제 공격을 했을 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건곤을 쓴다고 하면은 이제 깎이는 이제 뭐 체력치라던가 뭐 이런 거를 고려를 했을 때 전반적으로 솔플을 하기 힘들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렇게 뭐 순식간에 이렇게 죽어버리죠. 그래서 보통 이제 옛날 바람 같은 경우에는 꼭 도사를 이제 어느 정도 레벨이 되면은 대동하는 게 기본적인 상식이었습니다. 우리가 알던 바람의 나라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도사한테 체력을 받아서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체력 소모도가 심한 스킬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렇게 캐릭터가 또 죽을 수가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도사랑 사냥을 할 때는 어느 정도 체력 소모도를 어느 정도 관리를 해가면서 이렇게 공격을 해야 됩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이렇게 막 동기여진을 갈기면 안 되겠죠. 백호참이나 이런 스킬들은 그나마 좀 낫습니다. 체력이 50% 깎긴 하지만은 그래도 도사가 힐을 미는 것보다 격수가 체력을 깎는 속도가 훨씬 더 빨랐기 때문에 이제 후반 구간 가면은 도사가 한 명으로는 안 되고 이제 막 2명, 3명 막 이렇게 이제 높은 차수로 갈수록 이렇게 뭐 붙기도 했었죠. 그랬던 바람이 어쩌다가 솔플이 됐는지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옛날 바람의나라 유저들은 이제 도적 직업군의 경우 이제 마력을 높여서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마필 검무로 이렇게 솔플을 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백호 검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력과 마력을 이제 배리해서 데미지를 넣는 스킬이다 보니까 마력이 이제 수치가 엄청 높으면은 이런 식으로 체력이 얼마 없어도 마력 데미지로 오히려 데미지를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뭐 그런 사냥법이 있었는데, 이게 마필 검무가 이제 너무 사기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마필 검무의 데미지를 이제 3만으로 뭐 너프했다가 뭐 그 이후로는 이제 2만까지 이제 마필 검무의 데미지를 너프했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저렙 사냥터인 뭐 흉가나 뭐 이런 데까지는 뭐 어떻게 뭐 마필 검무 이런 걸로 뭐 솔플을 한다고 치더라도 이제 아무래도 고렙 던전에 가면은 어느 정도 이제 한계치를 보이는 게 사실이었죠. 뭐 그 외로는 이제 뭐 이렇게 뭐 월화검 같이 이제 뭐 격무기를 들고 이렇게 뭐 격을 해서 이렇게 뭐 솔플하는 뭐 방법 등이 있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뭐 어느 정도 저렙 구간에서나 이제 뭐 해당될 뿐, 뭐 이제 뭐 3차, 4차 승급 올라가면은 어쩔 수 없이 뭐 도사의 의존도를 크게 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바람의 나라는 신버전이 되면서 어느 정도 솔플을 할 수 있게끔 기반을 마련해준 아이템이 있었죠. 바로 주모가 판매하는 체회복 영약, 마회복 영약, 체회복제, 마회복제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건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2006년 때 이제 뭐 등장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둥귀촌 나오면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체회복 영약을 보시면은 뭐 3번, 6번, 10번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격이 나뉘는데, 이 번호는 이제 초당 회복할 수 있는 이제 체력량을 이렇게 나타냅니다. 10초간 총 30%를 회복하니까 초당 3%를 회복하겠죠. 이제 10번 같은 경우에는 10초간 총 100%를 회복하기 때문에 이제 초당 10%만큼 이제 회복을 하는 이제 회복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걸 좀 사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 텐데, 이 이제 체력 회복이랑 마력 회복이랑 이렇게 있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체마 회복 영약이 이제 동시에 이제 추가가 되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체마 회복제를 많이 쓰죠. 같이 회복되는 게 오히려 좋으니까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동기여진을 한번 날렸습니다. 자, 동기여진 한번 날렸고, 이제 급속 체회복제 같은 경우는 먹으면은 바로 이제 다이렉트로 이제 내 체력에 이제 아까 제가 60%짜리 먹었는데 한 방에 이렇게 60% 이렇게 다이렉트로 이렇게 체력이 찹니다. 뭐 굉장하죠. 근데 이제 뭐 어찌됐든 간에 옛날에는 바돈이 비쌌기 때문에 저 회복제가 있다고 해도 예를 들어서 뭐 동기여진을 한번 써버리면은 체력이 뭐 남아나질 않기 때문에 저런 이제 회복제를 먹는 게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제 부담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체회복 영약 10같이 이렇게 초당 10% 차는 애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10% 데미지만큼이라도 계속해서 딜을 넣을 수 있다 보니까 오히려 저 한 방에 다이렉트로 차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제 10%씩 이렇게 회복하는 영약을 좀 더 많이 선호를 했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이제 영약의 패치로 인해서 어느 정도 솔플이 가능해졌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긴 하나, 전반적으로 그래도 뭐 백호참, 백호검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체력이 50%씩 나오고, 뭐 동기여신 같은 경우는 뭐 아까 뭐 거의 체력 10 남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내가 체력을 회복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체력이 깎이는 그게 더 빠르기 때문에 이게 완벽하게 이제 솔플이 가능하다라고 평가받기는 어려웠습니다. 생산이 업데이트되고 난 이후에는 바로 노리개의 등장으로 인해서 새롭게 이제 솔플을 하는 데 있어서 메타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제 노리개 같은 경우는 이제 재생력이라는 수치가 붙으면서 이제 초당 회복할 수 있는 체력 수치가 있는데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은 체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지금 제가 공격을 하는데, 자, 보시면은 방금 봤죠? 한 방에 체력 찬 거. 이제 이게 체력이 옛날에는 5초에 한 번씩 체력이 찼습니다. 예전에 이제 제가 알던 그거는 이제 재생력 1000에 체력이 이제 5%씩 이제 찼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럼 5초당 체력이 대충 5%씩 찬다는 소리겠죠. 지금 물론 지금 제가 배국놀이개 쌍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수치면은 거의 초당 7.5%만큼의 거의 체력을 회복하는 수준이었는데, 이것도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완벽하게 이제 솔플을 하기에는 이제 회복량이 이제 뭐 턱없이 이제 좀 모자란 모습이죠. 그것도 모자라서 원래 재생력이 5초에 한 번 발동이 되던 거랑 다르게 이게 너무 이제 운영진 측에서는 너무 이거는 OP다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재생력이 10초에 한 번씩 체력이 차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노리개를 통해서 이제 솔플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이제 메리트가 많이 줄게 되었습니다. 기술 연마 업데이트로 인해서 바람의 나라는 큰 대격변을 겪게 되었습니다. 우선 전사나 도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곤과 필살의 이제 체마 소모도가 기존에 뭐 체력이 이제 70% 깎이던 건곤이 이제 체력이 이제 뭐 7%밖에 안 깎이게끔 뭐 바뀌고, 도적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5%, 6% 내지 뭐 이렇게밖에 안 깎이게 됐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그래도 데미지가 강력한 편이죠. 어떻게 보면은 체력 소모도가 매우 크게 줄은 대신에 무기 데미지에 이제 크게 이제 비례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이때부터 조금 아이템의 이제 좀 비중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옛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내 숨체의 숨마가 이제 높으면은 캐릭터가 센 구조였는데, 이제 아무래도 저런 이제 건곤이나 필살의 이제 개편으로 인해서 이제 무기 데미지가 크게 이제 중요해지게 되었죠. 뭐 하지만 뭐 백호참이나 뭐 동기여진 같이 이제 뭐 데미지가 큰 이제 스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전히 체력 소모도를 많이 요구를 했기 때문에 완벽하게 뭐 솔플을 한다고 보기는 어렵겠지만은 그래도 최소한 이제 뭐 저렙 사냥터 구간 같은 경우에는 뭐 건곤이나 뭐 필살 같이 이제 체력 소모도가 이제 적은 스킬로도 이렇게 처치할 수가 있게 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뭐 전사나 도적도 솔플이 이때부터 가능해지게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람의나라는 각인과 황금 돋보기의 출시로 인해서 다양한 옵션들이 등장했는데 그 중에서 새롭게 등장한 옵션은 바로 타격 흡수가 등장하게 됐습니다. 타격 흡수 같은 경우는 이제 몬스터를 공격을 했을 때 이제 체력을 이제 회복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한번 공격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몬스터를 공격하자마자 이런 식으로 이제 체력을 이제 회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8만 이런 식으로. 물론 이 회복량은 몬스터의 이제 뭐 수준에 따라 조금 달라지는데 이제 몬스터의 이제 체력이 이제 많을수록 이렇게 많은 체력을 회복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제 내 타격 흡수 수치에 따라서 이제 회복하는 양이 좀 달라지기도 하는데, 어이구 죽어버렸네요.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격 흡수가 이제 20인데, 그래서 이 타격 흡수의 장점은 어쨌든 간에 뭐 우리가 이제 솔플을 할 때 기본적으로 내가 공격해서 이제 체력이 깎이는 양, 내가 몬스터한테 이제 맞았을 때 체력이 깎이는 양 두 개를 이제 고려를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이 타격 흡수가 등장하게 되면서 이거를 메꿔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타격 흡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솔플을 좋아하는 유저들이 이제 많이 찾게 되었죠. 재생 축복 물약이라는 아이템이 새롭게 등장하게 되면서 무려 체력을 초당 5%나 회복할 수 있는 아주 사기적인 물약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물약의 효과가 엄청 사기적인 것만큼 이제 이벤트에서나 이제 종종 이제 풀었던 물약 중에 하나인데, 자, 이렇게 동기여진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초당 이제 5%씩 이렇게 체력을 회복하게 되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제 회복을 합니다. 주모한테 살 수 있는 시약 같은 경우에는 소모성에다가 뭐 이제 10초 동안 이렇게 10%씩 이제 해가지고 100%를 회복하는 건데, 이거는 거의 1시간 동안 이렇게 체력을 회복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이제 체력 회복량으로 이제 격수들은 손쉽게 이제 솔플을 더더욱 이제 접근하기 쉽게끔 이렇게 마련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뭐 백호참이든 뭐 동기여진이든 뭐 이런 뭐 어검술 뭐 극백호참 뭐 이런 걸 난사하다 보면은 물론 체력이 이제 관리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 재생축복 물약의 등장으로 인해서 격수가 솔플하기 훨씬 수월해졌고, 이때부터 도사의 입지가 서서히 이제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도사의 경우에도 어느 정도 이제 솔플을 할 수 있게끔 도사도 이제 공격 스킬을 여러 가지 이제 뭐 주게 되었었죠.
시약 제조라는 게 등장하게 되면서 재생축복 물약과 더불어서 또 다른 이제 체력 회복제가 이렇게 등장하게 됩니다. 시약 제조로 이제 만들어진 이제 명약을 한번 먹어볼 텐데, 지금 보시면은 재생축복 물약과 체력 회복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중첩이 되면서 기존에 이제 체력이 이제 재축으로 이제 5%가 차던 게 체력이 10%씩 이제 회복하게 됐습니다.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회복하죠. 그래서 이 재생축복 물약, 체력 회복 시약 이 두 개로 인해서 이제 5% 회복하던 게 이거 두 개를 이제 중첩하면은 초당 10%. 어떻게 보면은 아까 주모한테 살 수 있었던 그 체마 회복제의 역할을 그냥 상시로 누릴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이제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체력 회복량이 상당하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 격수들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제 뭐 도사 굳이 필요한가? 이제 체력 회복도 이제 뭐 많이 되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제 이 재생 축복 물약이 이제 상시로 이제 푸는 것도 아니고, 아무래도 이 시약 제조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이제 하우징에서 시약 제조의 숙련도가 돼야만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솔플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느 정도의 이제 뭐 진입 장벽이 없지 않아 있긴 있었습니다만은, 이제 이러한 이제 뭐 재축이나 채시약을 먹었을 때 솔플이 이제 가능하다는 점은 이제 어느 정도 현 바람의나라 넘어오면서 이게 이제 정석화로 이제 자리 잡게 됩니다. 승급을 거듭하면서 다양한 스킬들이 이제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제 스킬이 많아진 만큼 그만큼 체력 소모도가 심한 스킬들이 이제 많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재생축복 물약, 체력 회복 시약만으로는 이제 극복이 불가능한 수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재생축복 물약, 체력 회복 시약 먹어서 체력 10%씩 회복하는데도 불구하고 깎이는 체력, 마찬가지로 몬스터한테 받는 데미지 등을 이제 고려를 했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솔플이 이제 불안정하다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하지만은 마도사의 등장으로 인해서 조금 이야기 좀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자, 마도사 버프를 받게 되면은 지금 각종 이렇게 버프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이 마도사 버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뭐 이런 버프들이 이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마력 보호라는 스킬이 있는데, 이 마력 보호라는 이 스킬은 나의 이제 체력과 마력의 소모도가 이렇게 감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공격을 해도 이제 체력 소모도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한번 투열 써보겠습니다. 옛날에 투열 쏘면 체력 10% 남았거든요. 유견사가 어디 있냐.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이구, 체력이 많이 안 달죠, 확실히. 유견사. 자, 보십시오. 체력이 옛날 같았으면 체력 거의 10 남아야 되는데 체력이 거의 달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지금 체력이 이렇게 또 차고 이렇게 이제 공격하죠. 체력이 생각보다 많이 안 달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재생 축복 물약, 체력 회복 시약을 먹은 다음에 이제 마도사 버프, 이제 뭐 마력보랑 이제 뭐 각종 뭐 시전 강화나 뭐 마법 강화나 이제 뭐 각종 도움이 되는 버프들을 받는데, 그래서 현재 이제 바람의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냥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도사 버프, 이제 뭐 이동속도 빨라지는 뭐 파묵해보나 뭐 마법 시전 시간이 빨라지는 뭐 쾌속 시전이나 그런 기본적인 버프들을 받고, 이제 지금 보이는 이제 마도사 버프까지 이렇게 받고, 이제 이렇게 기본적으로 솔플을 하려면은 이제 부캐릭 이제 뭐 도사 하나, 이제 마도사 하나를 이렇게 키워서 지금 안정적으로 이제 솔플이 가능해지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 지금 보이는 이제 암흑결계 사냥터의 이제 솔플의 거의 창시자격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격수로 이제 솔플이 이제 가능하게끔 이제 정석화된 빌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도 이 솔플 사냥을 함에 있어서 이걸로 제가 랭킹 1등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바람의나라 역사에 있어서 저도 꽤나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도사나 마도사를 통해서, 물론 지금은 이게 너무 당연한 거긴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굳이 도사를 데리고 하지 않고도 뭐 이런 식으로 뭐 솔플 할 수 있다는 이제 방법을 이제 제시를 해낸 것이죠. 도사의 역할이 영영 사라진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체력을 제가 매우 크게 소모를 하고 있지만은 봉화의 기원 한 번 받았는데 지금 체력 차는 양 보세요. 뭐 300만? 어마어마하게 차죠. 뭐 재축, 채시약 뭐 이런 거랑은 이제 회복량이 이제 차원이 틀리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 정도 채우려면 거의 100호의 희원 한 번 받아야 이 정도 체력이 찼는데, 아무래도 이게 너무 도사가 이제 메리트가 없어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도사의 힐량을 엄청나게 늘려줌으로 인해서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도사를 데려갈 맛이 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힐량을 버프를 한 것 같고, 그리고 또 다른 버프 스킬인 이제 청광폭기라는 스킬이 있는데, 이 스킬을 받으면은 상당한 데미지를 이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청광폭기를 한번 줘볼 텐데요. 자, 받았습니다. 데미지 보세요. 추가 데미지가 상당하게 많이 바뀝니다. 자, 다시 풀체. 4천만씩 이렇게 바뀌는데 청광폭기 데미지 추가로 뻥튀기 되는 거 보십니까? 이렇게 됩니다. 청광폭기 받으면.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러한 청광폭기로 인해서 캐릭터의 이제 공격력이 상당히 강력해지기 때문에 도사가 붙는 게 기본적으로 무조건 이득이고, 그리고 도사랑 같이 사냥을 가게 되면은 현재 바람의 나라에서는 인던 보너스가 존재하는데, 경험치를 뭐 100주는 몬스터라고 있다고 치면은 100이 오르면은 이제 추가로 15%가 더 오르게 됩니다. 물론 이거는 합연산이 아니라 총 경험치 15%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 도사가 격수랑 사냥함에 있어서 어쨌든 경험치 이제 보너스 개념이라고 봐야겠죠. 뭐 뽀경을 이제 더 먹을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봐야 하기 때문에 솔플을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도사를 기본적으로 데려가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아마 이런 도사가 뭐 청광폭기라든지 뭐 나중에 가면 7차 가면은 뭐 이제 뭐 무신의 가호, 뭐 용신의 가호 같이 이제 뭐 내 뭐 전반적인 뭐 방관, 마취, 공증 뭐 이런 스펙이 올라가는 이제 뭐 버프들도 있는데, 뭐 그런 버프들과 더불어서 청광폭기까지 없었으면은 진짜 도사는 거의 내가 봤을 때 바람의 나라에서 역할이 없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물론 도사가 현재는 웃기게도 도사가 솔플이 가능합니다. 이게 뭔 개소리냐 싶을 건데 한번 보이겠습니다. 도사의 반란입니다. 도사의 솔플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직업은 격수가 아닙니다. 도술사입니다. 도술사. 개질이죠. 아주 충격적인 장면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격수고 도사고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뭐 격수? 너네들만 솔플한다고? 이제는 도사도 공격형이다. 지금까지 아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